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5주년 축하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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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크릿 5주년 축하합니다.
다 같이 소원 빌자.
깜짝이야.
하나, 둘, 셋.
커피 한 잔을 함께 마셔도 마냥 행복할 수 있는, 아무 말 없이 그냥 걸어도 그저 위로받을 수 있는 나를 지켜줄 남자, 항상 내 손을 따뜻하게 잡아줄 그런 멋진 남자 어디 없을까. 참 잘할 텐데 안아줄 텐데 입 맞추고 팔짱 끼고 사랑한다 속삭여주고 싶은데 제발 좀 나타나주세요. 소개 좀 시켜주세요. 나 외로워 미칠 것만 같아요.
이제 5년이니까 만 5년이고 햇수로 6년인데 뭔가 이렇게 소소한 이벤트들로 우리의 추억이 생기는 것 같아서 너무너무 기분이 좋고 서로에게 힘을 주고 있는 존재라는 건 분명히 맞으니까 서로서로 다 같이 좀 넓은 마음으로 예쁜 것만 보고 좋은 생각만 했으면 좋겠어요, 서로.
되게 뭔가 그냥 일상 속에서 되게 갑자기 안 울지롱. <laughs> 되게 막 갑자기 뭔가 되게 한편이 공허하기도 하고, 아, 내가 잘하고 있는 건가? 막 되게 이런 생각이 많이 들 때가 있어요. 가슴이 힘들기도 하고. 근데 그럴 때마다 이제 여러분들이 주셨던 편지라든지 아니면 실시간으로 또 보내주는 그런 짧은 메시지들이 되게 큰 힘이 되거든요. 무대 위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는 게 또 여러분들이 나를 사랑해줬던 이유니까 또 좀 더 멋진 무대로 또 다시 돌아올게요. 늘 고맙고.
아, 진짜 이렇게 와줄 줄 몰랐는데 뭔가 이게 설명할 수 없이 가슴 한구석이 뭔가 찡한 느낌이 계속 드는 것 같아요. 우리가 정말 오래 갈 수 있는 방법은 서로 각자의 자리에서 정말 멋진 사람이 되는 게 정말 우리가 멋지고 오래 갈 수 있는 방법인 것 같아요. 저도 시크릿 있는 자리에서 열심히 최선을 다할 테니까 여러분들도 학원 빠지지 말고 학교 빠지지 말고 시험 땡땡이 치지 말고 각자의 맡은 역할 최선을 다하고 그 자리에서 정말 최선을 다한다면 우리 정말 10년, 20년은 같이 거뜬히 할 수 있지 않을까.
사실 우리도 사람인지라 우리가 뭐 크게 책임감을 가지고 우리가 해야 되는 일을 하고 있긴 하지만 실상 일을 하면서 힘들고 지칠 때가 굉장히 많은데 부딪혀서 맞서 싸울 수 있게 정말 힘을 주는 존재들은 정말 팬 여러분들인 것 같아요. 사실 그 고맙다라는 말이 달랑 세 글자긴 하지만 너무 진심에서 우러나오는 말이고 우린 항상 하나고 똑같은 마음이니까 그거 항상 믿었으면 좋겠고 지금같이 영원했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아, 뭐야. 생일 축하합니다.
아, 무겁다.
아니, 이렇게 떨기 있어, 진짜? 나는 줄 수 없다.
나 스케줄 있어, 스케줄 있어.
안녕하세요.